그래갖고 마스크를 쓰는데 내가 여기 아 마스크 쓰다가 이게 또 내가 S 화장을 했는데 이거 화장이 다 지워져가지고 <laughs> 내가 화장이 다 지워. 아 딸기 같다. 그래가지고 손님이 또 파운데이션 같은 녀석이 파운데이션 언니 나도 요즘 코시 진짜. 그래 언니가 또 톡톡 해주는 거야. <laughs> 언니 어디서 이거 어디서 왔는? 아 네 이쪽 사람이세요. 아 이쪽 사람이 아니고 서울에서. <laughs> 아이씨 어쩌고 세, 아 그래 세월호 사건 누, 누구나 말 못하나. 그럼 우리가 얼마나 그 사건이 얼마나 우리한테 어 충격적이는데 어 왜 말 못하냐고. 다 남들 개나 소나 다 하는 얘기를 내가 얘기해서 뭐 정치에 그거가 내가 어 유도 아이고 진짜 진짜 무식한 오빠 진짜. 네 요거 좀 체면 돼. 그래서 그, 그 내를 다른 사람들이 다 바보 뭐 천지 천지 빽가리가 어 그 사람들이 내보다 못나서 사람이 상식선이라는 게 있거든. 상식선 아무리 무식해도 상식선이라는 게 있거든. 내, 내 말이 맞나 안 맞나? 흥분하지 말고 그렇다는 얘기다.